그러니까 다 이게 지금 이제 때가 되니까 마치 영화 기생충에서, 예, 그 기생충 가족들, 이게 표현이 좀 그러긴 한데 하여튼 송강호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주인, 어, 집주인들이, 예, 그, 그 놀러 간 사이에 가족들이 모두 그 집을 점거를 하고 뭐 파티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가족들이 이제 갑자기 돌아오죠. 그럼 불이 딱 켜지니까 진짜 바퀴벌레처럼 혼비백산을 해가지고 사라지는데, 뭐 그런 장면을 저는 연상케 해요. 예, 그동안 민주당 내부에서, 어, 호의호식하면서, 어, 기득권들과 유착이 돼가지고, 어, 자기들도 기, 기득권 비스무리한, 어, 이런 행동들을 하면서, 어, 민주당을 좌지우지해왔던 이 세력들이 이재명이 팡 켜지니까 바퀴벌레들처럼 그냥 혼비백산해가지고 팡 막 눈에 보이는 거죠. 막 여기저기서. 예. 제가 정청래 의원도 이게 좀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하여튼 이게 무슨 과학이에요. 어, 털 묻으면 일단 의심하라. 어? 털 묻은 자 의심하라. 이게 거의 이제 민주당에서는 하나의 공식처럼 확인이 됩니다. 이게 털 묻으면 문제 있다. 비싼 게 정확하다가 아니에요. 털 묻으면 족같다. <laughs> 예? 아, 저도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 김어준처럼. 어, 김어준은 비싼 게 하면 정확하다 그러잖아요. 예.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털 묻으면 하면 여러분들이 댓글창에 쫙 써야 되는 거야, 이제. 김어준처럼. 아니, 나도 뭐 김어준처럼 되지 말라는 법이 있나? 씨발, 한 동접자 한 이십만씩 한번 나와보지 뭐. 예? 제가 한 뭐 구독자가 한 이십만 되면 한 이십만씩 나오겠네요. 예? 그래서 제가 털 묻으면 하면 여러분들은 족같다를 족같이 쓰면 <laughs> 어, 우리 한 번 했어요. 예, 텐 백어님. 예, 어, 했습니다. 어, 우리 한번, 한번, 한번 해보죠, 이거. 우리도. 예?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 행사는 아니어가지고, 예, 이 오디오로 제가 들을 수는 없지만 채팅창에 여러분들이 털 묻으면 하면 제가 여러분들은 쫙 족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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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같다.
<laughs> 중간중간 하겠습니다. 제가 족같다 욕을 너무 많이 하면은요, 어, 이게 이제 노란 딱지 붙고, 노란 딱지 많이 붙으면 이제 빨간 딱지 붙고, 이제 빨간 딱지 많이 붙으면 이제 퇴출당하고 뭐 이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욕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털 묻으면 하면 여러분들 욕은 여러분들이 하는 걸로. 예, 그죠? 촤. 거의 이제 뭐 과학이에요, 이게. 예, 제라륜교님, 어, 일 분 이십오 초 어, 짜리입니다. 어, 바로 보고 까주세요. 어, 목요일이면 상합니다. <laughs> 그러면은요, 이거 뭐 짧은 영상이라니까요. 제가 지금 바로 검색을 해가지고 같이 보시죠, 뭐. 어? 못 보신 분도 있을 테니까, 어, 조금 준비를 해가지고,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우리 또 병 까고, 예, 병 까야죠. 예, 제가 또 정청래 의원은, 어, 병청래 의원은 오랫동안 제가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사고를 치고 있어서, 예. 어, 같이 봅시다. 뭐, 이게 일 분 뭐 이십오 초면은, 어, 짧으니까, 음, 같이 보고, 어, 얘기를 나눠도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예. 예, 한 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조국 대표 아시죠? 저분은 이제 인사하고 가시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화이팅!
예.
어디 가시는지?
아, 다른 아, 다 비공개.
아, 내 병목에 거기 가면 안 돼?
저희 민주당 후보시고요. 저희는 삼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민주당은 일 번인데 저희가 깔끔하게 깨끗하게 경쟁해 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머니들 근데 집안에서 장남이 잘 돼야 돼요. 민주당이 장남이야. 사람보다 일단 장남이 잘 돼야 돼요.
아,
장세일 거시기 알죠?
예.
멀리 가셔 이제.
아, 뭐 장남도 잘 돼야 되겠습니다만 장남은 많으시는데 저희 삼남에게도 기회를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자, 오랜만에, 오랜만에 우리 어르신들 뵈, 뵈서 어, 인사 한번 드리랍니다. 큰 절로 인사 한번 드리랍니다.
네.
자, 건강하시게 건강하십시오.
아이고. 네. 저는 정청래입니다. 네, 알아요. 알아요? 네. 장세일 여기 거시기하러 왔어요. 네. 거시기가 뭔지 알죠?
어? <laughs> 참, 아, 예, 뭐 완전히 뭐 커밍아웃 수준의, 예, 이, 이런 지금 <laughs> 뭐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 뭐 굳이 뭐 깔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laughs> 보시면 뭐 다 아실 수 있는 얘기여가지고, 이거는 뭐 제가 영상으로 두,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거기다 뭘 덧붙인다는 것 자체가, 예, 의미가 없을 정도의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예, 제라륜꽃님, 옆에 있는 우리 후보 장세일은 안절부절, 후보님 얼굴이 벌게졌어요. 아, 이거 당황스럽죠.
아니 그리고 저는 뭐 이럴 수는 있다고 봐요. 조국혁신당하고 민주당이 뭐 원수진 상황은 아니니까 뭐, 뭐 조국 대표가 뭐 근처에 있었으면은 뭐 데려다 인사도 시킬 수 있고 그런 상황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지금 상황이 대단히 날이 서 있는 상황이라는 거야. 바로 어제 이재명 대표가 영광을 방문을 했고 이게 일개 재보궐선거가 아니다. 음? 윤석열 정권의 어떤 시, 윤석열 정권 심판에 어, 하나의 전환점이 돼야 된다. 돌파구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강조하고 갔고, 특히 김민석 수석하고 어, 지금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하고 공개 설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 아니 그 조국을 그 선거 캠프에다 데려다 놓고 인사를 시키니까 옆에 있는 장세일 후보도 좀 당황스러워하고, 아니 거기 보면은 이제 인사를 하는데 저 누군지 아세요? 하니까 거기 캠프에 앉아있는 뭐 당원분들, 지지자분들도 어 뭐 소리가 다 뭐 반응이 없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아니 아무리 뭐 조국하고 본인이 친한 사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 사과한 것부터가 완전히 헛발질인 거죠. 당 지도부의 입장이 있는 거잖아 지금. 조국 혁신당하고 지금 치열하게 경쟁해야 될 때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조국 혁신당이 이번 선거 프레임 자체를 조국 혁신당과 민주당의 대결, 호남으로 집중을 시켜놨어요. 응? 이른바 호남 기득권 타파? 뭐 호남 뭐 민주당 호남 독점 어? 물 뭐 타파하는 거? 민주당에서 호남에서 민주당 심판론이에요 지금. 선거 프레임을 전체적으로 변동을 시켜놨어. 그래서 부산 금정이나 인천 광안은 기사도 안 나와요. 이게 얼마나 이기적인 방향에서 선거를 하고 있는 거야. 선거판 전체를 흐려놓고 있다고 조국혁신당이. 이거를 이재명 대표와 김민석 의원이 정상화시키는 거예요 지금. 이번 재보궐선거의 기본 구도가 뭐냐? 윤석열 정권 심판이다. 호남에서 민주당을 심판하는 게 아니다. 이게 당행 지도부의 기본 방향이고, 조국혁신당이 재보궐선거판을 이상하게 끌고 가기 때문에 이 배거, 재, 재보궐선거 프레임을 정상화하려는 게 이재명 대표나 김민석 의원이나 뭐 한준호 의원도 그렇고 이언주 의원도 그렇고 당 지도부의 뜻이에요. 그런데 전임 최고위원이라는 사람이 내려가가지고 초치고 있어?
아니, 이 정도 판단력도 없어요? 그렇게 그 개인적인 친분이 중요해? 해피님, 일부러 불렀냐? 민주당 후보 엿먹이네? 돌았냐? 이거 돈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전체 구도를 물타기 한다는 거야. 제가 지금 지적하고 싶은 건 정청래 의원이 연속적으로 하고 있는 일은 뭐냐면 둘이 조국하고 뭐 친한지 어쩐지 모르겠어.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야. 친하겠죠. 맨날 뉴스공장에서 만나가지고 형님 아우 하고 앉아있겠지. 그건 내가 알 바, 그건 사적인 문제고 공과 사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조국혁신당은 호남에서 민주당 심판, 이거를 재보궐선거의 기본 프레임으로 만들었고 조중동에서 신나가지고 조국혁신당을 띄워주고 있어요. 그래서 교란돼 버렸어. 재보궐선거 구도가 교란돼 버렸다고. 이 교란된 구도를 바로잡으려는 게 지금 당 지도부의 입장인데 여기다 갖다 대고 조국한테 사과를 하고 또 내려가가지고 형님 아우 놀이하고 있어요? 장남 찍어야 된다고? 그걸 농담이라고 해 지금? 이렇게 정무감각이 없고 인지 능력이 없습니까? 사리 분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이런 사람이 민주당 무슨 수석 최고위원이라고 그러고 당원들이 좋아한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야. 저는 아주 털봉자들이 문제입니다. 털봉자들이. 해피님, 네, 형님 아우는 무슨 정청래 해당행위다. 당 윤리위에 고발합시다. 이거요, 당장 여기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 제가 지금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저번에 사고 쳤을 때 따끔한 맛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안 해가지고 여러분들 잘못도 있는 거예요, 이게. 지난번에 사과했을 때 제가 방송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사천 분이 넘게 와 있었어요, 여기. 이 방송에. 예? 그리고 조회수가 이만이 넘어갔어요. 그 이만 명이 몰려가가지고 정청래 페이스북에다가 그런 짓 하지 말아라. 해당 행위다. 어? 지금 선거 전쟁이 났는데 이게 무슨 이적행위 하는 거냐? 그러고 여러분들이 강력히 항의를 했으면은 정청래게, 정청래가 바싹 쫄았지. 근데 어설프게 때려놓으니까 정신 못 차리고 또 가서 사고 치는 거예요. 정봉주도 마찬가지예요. 정봉주가 최초의 사고를 친 건 새날에서 사고를 쳤어. 그때 제가 방송에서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저기 정청래하고 이거 새날 푸나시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아, 정봉주죠 그때는. 근데 아니나 달라요. 다음날 이제 그 박, 박원석이 폭로를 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때 가가지고 그때 그 주 주말에 정청래를, 정봉주를 박살을 내놨으면은 정봉주가 고개 쳐들고 기자회견하면서 당원들한테 명팔이라고 조롱을 하는 이런 사태가 안 벌어졌다고. 여러분들이 그냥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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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놔두니까 이것들이 기고만장하고 정신 못 차려가지고 결국 막장까지 가는 거예요.
정청래도 지난번 사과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어? 제대로 혼을 내놨어야지. 그 오늘은 꼭 가서 하셔야 돼. 예? 이거 영상 커뮤니티 여기저기 퍼뜨리고, 특히 그 털봉자 커뮤니티들 있잖아요. 털뮤니티들. 어? 뭐 딴지일보나 이런데 뭐 클리앙이나 이런데 가셔가지고 쫙 좀, 어? 아니 왜 털 묻으면 이러냐고. 털 묻으면 아 이거 순발력이 없어 우리가. 아, 방송이요. 이게 연령대가 높다 보니까 이게 재미가 없어요. 이게 좀 젊은 분들하고 방송을 해야 이게 순발력 팍팍 하면 한 번 얘기를 하면 딱 알아듣고 이런 게 되는데, 제가 털 묻으면 하면 뭐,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이래갖고 저도 이제 방송인으로서 방송하는 좀 재미가 있어야 될까요 이게. 어? 이게 소통하고 이게, 이게 티키타카를 하면서 시청자하고 이런 좀 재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너무 연로해. 어, 이 방송이. 아, 평균 연령이 너무 높아. 씨. 예? 가만히 보니까 제가 어린 축에 들어가더라고. 저 시청자층을 쭉 보니까요. <laughs> 예, 그래서 꼭 가갖고 여러분들이 혼을 좀 내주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 다른 민주당 의원 이거 그냥 놔두면은요 또 다른 그 털봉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봉, 정청래만 있는 게 아니어서 정청래는 제가 시범 케이스로 아주 대놓고 털봉자 짓거리를 하고 다니니까 시범 케이스로 조지고 있는데 그 외에도 많이 있어요. 뉴스공장이나 다스베이더나 보시면 대충 알잖아. 응? 누가 누가 털봉자인지. 그 제때제때 회초리를 들어줘야 돼. 그래야 이걸 그냥 놔두면은 또 가서 사고 치는 사람 나와요. 그러다 보면 민주당 흐리멍텅해지고 재보궐선거 잘못하면은 영광에서 깨지는 거야. 영광에서 지면 어떻게 된다? 아주 그냥 똥파리들이 이재명 대표 끌어내리려고 사방에서 어, 하이에, 하이에나들이 물어뜯게 돼 있습니다. 지라는꽃님, 저기 댓글에 털보가 정청래 보고 조국 띄우는 영상 찍어오라고 했답니다. 명령대로 한 거네요. 아, 또 뉴스공장에서 그랬구나, 니들. 요거 물타기 하려고. 오늘은 또 조국혁신당 후보들 데리고 또 출연시켜가지고 무슨 뭐 저 영광 뭐 이런, 아니 부산 후보를 데려다가 인터뷰를 해야지. 뭐 나중에 하겠지만은. 그리고 이제 대충 또 민주당 후보들도 불러다가 어? 물타기 하고. 안동시민님, 짜왕도 내 나이가 돼봐야 속도가 늦을 수밖에 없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저도 뭐 언젠간 늙게 될 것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지금부터 댓글 달아주시고, 아까 정청래 티비 들어가셔가지고 구독은 하지 마시고요. 구, 구독 취소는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 어? 김어준 거기 가서도 니들 뭐 하는 짓이냐 이거. 백주 대낮에. 어? 거기도 좀 때려주시고, 페이스북도 들어가셔가지고 좀 때려주시고, 이런 걸 제때 해주셔야 돼요. 이게 정청래 의원은 살리는 길이에요.
정청래 의원도 이거 민주당이 정치를 계속 해야 되잖아. 뭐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런 저 쓸데없는 이런 버릇을 고쳐야 돼. 아니, 국회의원이 그것도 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까지 하셨다라는 분이 일개 유튜버한테 가갖고 줄을 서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남의 당 가서 기웃거려요. 친명이에요? 친문이에요? 도대체. 정청래 의원은. 그리고 장 다 떠나서 당 지도부에서 방향이 나왔잖아 지금. 이번 보궐선거 어떻게 하자고. 그럼 그대로 해야지. 뭐 지멋대로 합니까? 본인이 지도부에 일 때는 당 지도부의 의견을 따르라고 그러고, 본인이 이제 지도부가 아니고 평의원이 되니까 지도부를 개무시해요? 그럼 뭔데?